갑작스러운 파경 위기 소식이 전해지며 충격을 안겨준 한류 스타 류시원. 최근 류시원은 삼 년 만에 안방극장 복귀작 굿바이 마눌의 촬영에 한창이었는데요. 그의 갑작스러운 파경 위기 소식에 굿바이 마눌이라는 드라마 제목이 덩달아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는 공교로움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이혼 조정 신청 사실이 알려진 구 일 오전 드라마 촬영이 잡혀있던 파주 촬영장으로 직접 찾아가 봤는데요. 몰려든 취재진을 보고 심적 부담을 느낀 탓인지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결국 촬영을 취소하고 류시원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드라마 관계자는 촬영 일정을 다시 조율해 결정할 것이며 현재 상황이 상황인 만큼 류시원이 마음을 추스를 때까지 시간의 여유를 줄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류시원의 소속사로 찾아가 봤지만 소속사 관계자 역시 정확한 상황을 모르고 있다는 답변뿐이었습니다.
저희가 그걸 보도자료를 통해서 알게 되는데 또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오셨는데.
공식적으로 기자회견이나 이런 거.
네. 그건 아직 저희도 지금 어떻게 할지 몰라 좀 정, 경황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소속사에서도 아니 처음에 지금 오늘 아신 거죠, 소속사에서도.
소, 예, 소속사에서는 오늘 알고, 아니, 소, 직원들은 오늘 알게 돼가지고요. 저희 지금 경황, 경황이 없어서요.
근데 근데 그 두 분 같이 지금 아직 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잘 모르겠, 지금 개인, 완전 개인사라 저희는 그냥 업무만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건 완전 개인사라 지금 저희.
소속사 직원들 역시 갑작스러운 소식에 적잖이 당황한 듯한 모습이었는데요. 류시원의 집으로 알려져 있던 강남구에 위치한 빌라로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 배우 류시원 씨 사신다던데.
이사 가셨는데요. 이사 가셨어요. 이쪽에 안 사세요. 저는 제가 그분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드라마 촬영장, 소속사, 그리고 집에서조차 류시원의 모습은 만나볼 수 없었는데요. 류시원은 현재 이혼 조정 절차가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가정을 지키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며 특히 딸을 위해서 이혼만은 막아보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모쪼록 류시원의 바람대로 원만한 합의하에 순조롭게 위기를 풀어갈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